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단잠을 자게 하시고 이 아침에 일어나서 주의 말씀을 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우리 가운데 개인적으로 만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이 예배 가운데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편입니다. 삼 편입니다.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시편 삼 편 일 절에서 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한 목사님이 해줬던 그 글에 쓰여있던 내용을 제가 읽었습니다. 어, 예전에도 한번 나눈 적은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장성에서 미국에 살고 있는데 어, 아들이 있었는데 한 번에 이 친구가 목사, 목사인 거죠. 그런데 그분은 이제 목사는 아닌데 그 친구와 대화를 하면서 아들 얘기를 하면서 엉엉 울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잘 안 들었던 거죠. 아들이 큰 문제가 좀 있고 그 삐뚤어 나갔던 거죠. 그러니까 그 아들 얘기를 하면서 이 친구 되는 목사님한테 그렇게 엉엉 울고 있는데, 그냥 덩치 큰 황소가 어깨가 들썩들썩이면서 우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뼈마디가 시릴 정도로, 왜냐하면 그 친구의 우는 모습을 그 전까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아픔이 그대로 고스란히 그 친구 목사님에게 전달되었다는 거죠. 세상 살면서 울 일이 없었는데 그렇게 강해서 울지 않으면서도 이 세상을 그렇게 이겨냈는데 아들 하나 때문에는 마음이 다 무너져서 어깨를 들썩들썩 하면서 울음을 참지 못하는 모습, 그게 바로 아버지와 또 아들의 관계인 겁니다. 오늘 읽은 이 시는 다윗이 자기의 아들 압살롬이 자기를 배반하고 반역하고 그리고 자기의 왕권을 탈취하기 위한 그런 반역의 과정 가운데 도망가면서 지은 시라고 써 있습니다. 자기의 친아들이 자기를 반역한 거죠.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가는 과정 가운데 진 시랍니다. 그런데 이게 시가 사실 시겠습니까? 이게 우리가 말하는 일반적인 뭐 아름다움을 노래하는 그런 시 정도의 시겠습니까? 정말 애통함, 애절함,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그런 슬픔이 다 모아진 것들, 그 내용이 있는 것이 바로 이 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로 표현을 한 겁니다. 이 아들에게 쫓겨가는 아들, 아, 아버지 다윗 왕을 보며 세상의 사람들도 조롱을 합니다. 내용을 삼 절 보니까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다윗의 삶은 늘 고난이 있었죠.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러나 왕이 되지 못하고 사울 왕이 있었던 때 사울로부터 시기를 받고 그가 또 다윗을 늘 죽이려고 했고 도망다녔고 또 도망다니는 과정 가운데 다른 나라들을 기웃거리고 그곳에서도 늘 생명의 위협을 얻고 받고 그런 고난이 그를 늘 감싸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일 절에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제 삶이 이렇게 고난합니까? 왜 다 나를 그렇게, 내가 무슨 죄가 그렇게 많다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나를 죽이려는 자, 나를 대적하는 자, 심지어 내 아들까지도 나를 대적합니까? 이 토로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윗의 모습을 본 여러 많은 사람들이 아들의 배반까지를 보니까 하나님도 다윗을 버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절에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하나님에게 버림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항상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고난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고난이 다윗의 이런 외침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는 이런 환경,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에게 늘 바라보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비참한 내 자신, 내 형편, 내 상황을 끊임없이 보도록 세상은 만듭니다. 잊을만 하고 잊고 싶은데 여러분, 어려움이 있을 때, 잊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아, 이제 잊어야지, 생각 안 해야지. 그런데 그게 몇 분 갑니까? 아니요, 몇 분을 가지 않아요.
심지어 제가 밤에 기도를 이렇게 쭉 하면서 산책을 하면서 제가 주로 기도를 하는데 밤에는, 그런데 그 기도를 쭉 하면서 얼마나 잡, 잡념이 많이 들어오는지 몰라요. 아, 내가 기도하는데 지금 내가 무슨 잡념을 가지려고 운동하듯이 나와서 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나왔는데 잡념이 들어옵니다. 아, 이러면 안 돼. 그리고 다시 마음을 모으고 집중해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에 또 잡념이 들어와요. 기도하는 순간조차에도 그 순간에도 잡념이 막 들어옵니다. 하물며 우리를 짓누르는 그런 형편들, 그런 상황들, 그런 고민들, 그런 괴로움들이, 아, 이제 내가 생각 안 해야지. 이제부터 내가 그걸 벗어나야지. 안 벗어나져요. 그리고 더더욱 우리를 더 그 안으로, 상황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러면서 내 고통을 더 묵상하게 만들고 내 비참함을 더 많이 생각하게 만들고 더 깊이 들어가서 더 묵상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세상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그러면서 비참함을 묵상해서 더, 더 비참함으로 들어가고 더 고통으로 들어가는 그 일의 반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걸 이겨냅니까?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에게로 시선을 돌리지 않으면 다른 방법은 단언코 없습니다. 내 결단으로, 아무리 내 의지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에, 빛이 들어오는 순간에 어둠이 사라지듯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순간에 내 안에 있는 어둠은 그때부터 비로소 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우리 성령님을 바라보고 구하는 것이 그거보다 중요한 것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 바라봐야 되는데 그분 어떤 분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분명히 아는 건 하나님은 구원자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원하는 분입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구원자입니다. 내 영혼을 구원하셨습니다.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신 분입니다. 나는 구원의 경험이 있습니다. 구원의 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게 끝입니까? 구원받았는데 지금의 삶의 현실에서는 비참함을 느끼고 고통과 고난에 사는데 구원에 대한 감격, 그 감격으로 돌아가서 회복되는 것은 좋지만, 그러면 그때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지금은 구원하지 않으시는 분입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영원구원, 천국 백성이 된 것과 더불어서 우리의 삶에서도 구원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이 어려움, 고난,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마음들, 이 비참함을 이끌어내 주실 수 있는 구원자라는 것을 여러분이 또 믿으셔야 됩니다. 대단히 신앙이 좋은 사람, 구원해 주신 하나님, 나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리고 내 형편이 내가 죽어가고 비참함 속에서 고난 가운데서 내 어려움을 스스로 묵상하고만 있는데 하나님 없이 나 혼자 이겨내려고 하는 것, 얼마나 큰 교만이고 또 얼마나 큰 우둔한 마음입니까? 하나님은 구원자입니다. 오늘 다윗은 그걸 고백합니다. 본문 육, 칠 절, 육 절하고 칠 절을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현실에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구하셔야 됩니다. 저도 구해야 됩니다. 겉으로 믿음 좋은 것처럼 그건 어떻게 보면 수준 낮은 사람들이 세상의 것을 하나님 앞에 구한다고 얘기하지만 다윗, 정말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인 이 다윗이 자기의 삶의 깊은 고난 가운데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천만인이 다 나를 애워 진친다 하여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믿은 거죠. 이 능력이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것을 의지한 거죠. 그래서 이 시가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아름다운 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이유가 아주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시면서 구원자, 다윗의 구원자셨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삶의 구원자로 여러분이 초청하시고 그분을 받아들이시고 또 그분에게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소리를 높여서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고 진친다 해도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라는 그 믿음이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와서 여러분의 상황, 어려움, 비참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성령님을 바라보시면서 구원의 능력, 삶에서 여러분의 구원해내는 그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도 구원의 하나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 자신의 삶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의 어려움을 묵상하지 않습니다. 비참함을 묵상함으로 더 깊은 비참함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바라봐야 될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바라보며 구원의 감격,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 삶의 구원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에게 우리의 목소리를 높이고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에게 간절히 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